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POMTOR 데일리 발편한 통기성 여름 여자 샌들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색감이 예술적이라 갈색 컬러가 따뜻하고 고급스러워서 어떤 코디에도 찰떡임. 착화감도 최고인데 발목끈이 편안하게 감싸주고 밑창도 넓어서 안정감 있게 걸을 수 있음. 디자인도 심플하지만 디테일이 살아있어 캐주얼이나 포멀 룩 모두에 어울림. 하루 종일 신어도 피곤하지 않아서 이건 무조건 추천각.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월드컵 best of best 여름 여성 샌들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발편한 푹신한 느낌이 장난 아니네. 고무창 덕분에 미끄럼 방지까지 완벽하게 지원해서 걱정 끝. 블랙 컬러라서 어떤 옷과도 잘 어울리고 사이즈도 정사이즈라 딱 맞음. 여름철 필수템으로 강추할 만해. 디자인도 깔끔하고 퀄리티도 너무 좋아서 별 다섯 개. 마음에 드니깐 이건 무조건 사야함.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에스더블유와이지에스큐큐엘 여성 여름 메리제인 메쉬 슬립온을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은 단순하지만 너무 귀여운 스타일이라 마음에 쏙 듦. 착화감도 정말 푹신하고 발이 편해서 오래 걸어도 무리 없을 듯. 메쉬 재질이라 통기성도 좋아서 여름 내내 시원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 발등 잡아주는 디자인 덕분에 흔들림 없이 안정적임. 진짜 가볍고 옷에 매치하기도 쉬워서 데일리로 딱인 듯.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